착해, 착해. 아이고, 우리 그냥 강원도라서 그냥 이렇게 의리 있네. 역시, 응?
야, 아니,
<laughs> 귀여워. 아유, 그러니까 과는 우리 건데 말이야. 조심님하고 우리 명수하고 넘어와, 우리 팀으로.
네. 진짜로?
잘해줄게.
그때는 이제 교수님이셔가지고.
네?
교수님이셔가지고.
아, 교수님이 없으셨어요?
네네. 아.
저 이거 살게요, 그냥.
교수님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우리 국민이니까 빨리 수용하고 해서 이제 이런 문제를 해야 돼서.
음, 음, 음.
해야지. 자꾸만 무슨 뭐 먹거리 하나 가지고. 아니, 이게 비싼 거 쫓아오지 마세요.
그래가지고, 아유, 아유, 알았습니다. 네.
예.
그래도 성,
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
그런 거.
진짜 왔어요. 문 닫으세요. 문 닫으세요. 여사님, 건희 누나, 디올백 줘요, 디올백. 건희 누나, 디올백 줘요, 디올백.